안녕하십니까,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 오늘은 7월 5일 일요일입니다. 이제 장마가 한참 진행 중에 있는데 이번 주는 보니까 기상이 장마 전선이 저 아래로 내려가서 그런지 비주 일주일 동안은 보니까 뭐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지난주도 비가 거의 안 왔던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이제 장마 기간 전에 이제 비료를 좀 넣어주고, 그리고 한 2주 정도가 지금 지났어요. 요즘 계속되는 병들을 이제 고추밭을 한번 쭉 살펴보면은, 그래서 지금 이제 뭐가 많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냐 하면은, 여기 이제 보이다시피 이렇게 고추 끝이 새까맣게 되면서 움푹 패여 버려요. 요런 보통 이제 끝에 이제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이렇게. 예, 요렇게 보면은 대부분 고추 끝이 이제 패여 버립니다. 그리고 고추가 연한 연두색이에요. 진한 연두색, 진한 녹색이 아니라, 이게 이제 고추 끝이 요렇게 이제 타는 현상도 생기고, 끝이 이제 짓물러지면서 썩어버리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 끝에가 이제 짓물러졌죠, 이게. 요렇게. 이게 검은 곰팡이병에 의해 가지고 지금 썩은 거거든요. 이제 요런 게 생기는 이제 주 원인은 뭐냐면은, 고추가 이제 고온 건조할 때, 건조할 때 특히 많이 생겨요. 고온 건조할 때 영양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해 가지고 지금 그렇습니다. 고온 기간이래 가지고 온도가 높고 이러면은 고추가 뿌리에서 영양분을 제대로 잘 흡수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관주도 물론 해줘야 되고, 이제 소금물하고 소금물 0.1%나 0.2% 농도로 관주해주고, 그 다음에 비료도 투입을 해주고, 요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뿌리로 영양을 흡수를 잘 못하니까 지금 같은 고온 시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엽면 시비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대부분 저희가 엽면 시비 하기 전에 이제 생긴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면 이쪽은 다 지금 청양고추예요. 이쪽은 청양고추인데 얘들은 지금 유독 더위를 좀 많이 타는 것 같아요. 다른 고추들은 일반 고추들은 색깔도 좀 진하고 이런데 여기는 지금 또 연한 연두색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색깔이. 지난주 저희가 이거 이제 엽면 시비를 해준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연두색으로 지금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저녁에 이제 엽면 시비를 해주려고 해요.